공승연 씨는 특이하게 화이트 밴을 타고 오시네요.
네.
환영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TVN 드라마 서클과 웹드라마 마유미의 러브송에 출연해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경계를 넘나들며 활약하신 공승연 씨입니다.
네, 오늘 레드카펫 입장하신 건가요? 레드카펫 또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 아름다운 미소와 함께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오늘 의상이 굉장히 색깔이 눈에 띕니다. 오늘 의상 컨셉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오늘 조금 성숙하게 한번 해봤어요.
네, 성숙하게 레드로.
<laughs> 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너도 인간이니 드라마가 곧 방영될 예정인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어떤 역할이고, 네, 그리고 어떤 인물인지 좀 궁금해하거든요.
아, 네.
네.
너도 인간이는요.
네.
로봇을 지키는 제가 경호원입니다.
로봇을 지키는 경호원.
네.
오, 로봇을 어떻게 지키죠?
<laughs> 저는 이제 각종 무술도 잘 할 수 있고, 네, 몸으로 지킵니다.
<laughs> 로봇을 어떻게 지키죠? 네. 알겠습니다. 더 궁금하시면, 네, 방영되면 그때 보시면 되겠죠.
<laughs> 네. 네.
네.
내년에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내년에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서울드라마어워즈 함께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좋은 자리 잘 즐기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